눈에는 보인다는데, 예, 대통령 보인다 자꾸 하는데, 다른 사람들 어제 저 며칠 전에 그 저
대통령님이 보이, 보시, 보이신다는 말씀이군요. 예.
싸워라, 싸워.
병원 원장 그 한의원 원장님이 옆에 있었대요.
네. 네.
원장님도 안 보이더래요. 원장님도 안 보이더래요.
근데, 어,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말을 좀 조심하게 되는데, 뭐 어떻게 보면 별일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그건 이걸 가지고
현질 아니죠.
네.
이걸 가지고 자꾸
그거 있네, 없네, 그거를.
근데 제가, 어, 지금 제가 이제, 어, 들은 바, 주영탁 선생님께서 저 말씀하신 걸 제가 들어봤는데, 어, 뭐 다른, 그거 말, 이 요점이 아니고, 어떤, 어, 사람에게서 어떤 이제, 언행에서 좀 감정이 많이 상하신 듯 싶어요.
이 사람 저 사람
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, 어, 만약에 뭐,
아이고, 또 오셨어요.
뭐 정말 뭐 대통령이 계신지 안 계신지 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. 어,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요. 저 박춘수 어머니께서도 뭐 지금 대통령 계신 곳에서,
예.
대통령 그거 안 계십니다.
빨리 광화문으로 가야 되는데,
어,
안 계십니다.
그, 태극기들 다 모여서 막 한 바퀴 돌고 그래야 되는.
그 그게 그 앞에 그 허수한데 안 계십니다.
예.
대통령 그 안에 또 청색 지붕이 있어요. 그 안에.
음,
그 시끄러! 없는 데 가서 저 좀, 좀 이상해.
저 완전히 빨갱이 새끼들 완전히.
정말 요즘, 아,
빨갱이 새끼들 이긴다. 빨갱이 새끼 나는 뭔가 하면.
아이고, 여 완전,
저 누군데요?
아유, 어쩌다, 씨, 여기가.
여 완전 서청대가 콩가루 집안이 다 돼. 또 하나 또, 또, 또. 빨갱이 하나 왔구나.
그거 올려보내서 저, 저렇게.
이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좀 요즘 너무, 어, 지금 돌아가는 게 참 너무, 아, 참 말을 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. 요즘 진짜 정말 왜 이런지.
야, 내가 내가 씨 주체 사상 일로 일로. 아우 진짜 이 니들이 주체 사상이랑 뭐가 달라 이 새끼야. 북한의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 사람들 찬양. 박근혜, 박정희, 박근혜, 박 박정희, 박근혜 씨발. 두 부녀 찬양 씨발.
저 친구는 누구예요? 참 요즘 돌아가는 게, 자, 지금 보셨습니까? 지금 일부 이곳 서청대, 어, 지금 상황이 지금 요즘 이렇습니다. 뭐 별일도 아닌데 참 이 스케치가 전부가 아닌 것만 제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참, 참 난투극의 난타전입니다. 네, 일단은 어, 우리 어, 우파분들끼리 어, 마찰이 생긴 거, 이게 뭐 결코 좋아서 제가 이렇게 업로드를 시킨 건 아니지만, 그래도 현재 이런 상황은 어, 우리 애국자님들께서 어, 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만큼 지금 많이들 지금 긴장된 상황이고, 하, 좀 정말 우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야, 어떻게, 음.